안녕, 예루입니다. 오늘은 구체관절 아니다, 관절 인형 개봉기입니다. 이거는 도리스돌 상품이에요. 도리스돌의 리아라는 아이를 주문했습니다. 여기 신발도 있는데 신발은 제가 미리 벗겨놨어요. 머리도 진짜 예뻐요. 분홍분홍해요. 꼭 요 아이가 안에 있던 박스예요. 여기에는 요 분이 계십니다. 어쨌든 너무너무나 분홍분홍하고 이쁜 도리스돌 관절인형을 개봉기 있어요. 네. 제가 낮 12시에 와가지고 제가 택배로 해서 직접 까보고 막 그렇게 새 것으로 하게 되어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학원은 다 가야 돼서 못 찍었습니다. 아쉬워요. 그래서 제가 새 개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좀 만지고 머리카락도 빗어주고 그랬으니까. 네, 그런 것 같아요. 모자 너무 이쁘고, 여기 뒤에 꽃도 달려있어요. 여기 머리카락도 너무 이뻐요. 웨이브가 있어요. 웨이브인가? 어쨌든 머리카락은 빗어줘도 빗어줘도 끝은 너무 그래요. 이 관절 인형은 헤드캡이 없고 요렇게 하는 찍찍이가 있는 요런 식의 가발이 있습니다. 네, 치마가 너무 길고 정말 예뻐요. 근데 실제로 보면 크기가 어마어마해요. 실제로 보면 크기가 어마어마해가지고, 네, 요 관절은 다 잘 움직이고요. 요 관절은 다 잘 움직여요. 이렇게. 짠! 여러분들 사랑해요. 하트 이렇게 그리는 것도 할 수 있어요. 발에 있는 관절도 잘 움직여요.
치마가 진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치마가. 제가 당분간 옷을 입히는 옷을 사주거나 아니면 옷을 만들어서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마가 집에 안 쓰는 천을 사용해서, 안 쓰는 옷을 사용해서 옷을 만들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도리스돌 리아 개봉기였습니다. 얘 이름은 리아로 안 할 거고 새로 지어줄 거예요. 댓글로 많이 적어주세요. 누구로 할지. 자, 그러면 안녕.